아유, 네, 어서 오세요. 짐이 좀 지저분합니다. 어.
뭐 하고 계십니까?
응? 네. 점심 회 먹으려고요. 간단.
아이고, 오늘 저희를 집까지 초대해 주시고.
아, 아니 어차피 이제 육아원해요 해야 되면 여기가 세트장인 거니까. 예. 아, 근데 집을 치, 치운다고 치웠는데 애기용품이 하나둘씩 쌓이다 보니까 그나마 정리한 건데도
아,
복도가 난리야, 복도.
복도가 난리라서 지금 복도를 빨리 치워줘야 돼요.
도대체 뭐예요, 저 밖에 있는 것들은?
기저귀 가리대랑 유모차, 침
어,
휴대용 침대랑 체어.
저거 푸는 거만 해도 한 시간 넘게 걸릴 것 같고, 우선 점심부터 간단히 먹고 그 다음에 저거 하시죠.
네.
배고파, 빨리 해주세요.
좀 길게 썰어야 되는데?
내가 도울 건 없지?
딱히 없을 것 같은데? 오이 많이 안 넣어도 되나? 이거 처음 해보는 거라. 유튜브 보다가 간단하게 콩국수를 만들더라고. 에스엔에스에 떠드는 백종원 선생님 레시피더라고요. 이렇게만 넣고 가는, 가는 것 같은데? 어어어어어어어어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어어. 아이씨, 정신없어 씨.
잘 먹겠습니다.
맛 좀 보겠습니다.
아. 음.
조금 더 넣어야 돼?
아니, 안 넣어도 될 것 같아.
먹을만 합니다.
음. 역시 백종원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았지?
음.
해 드시면 돼요.
해주셔야죠.
자, 맛, 맛보세요.
저희 장수원해요 촬영 나가면은 한 네 끼 먹잖아요. 힘들어요, 먹는 거.
<laughs> 댓글에도 맛있게 안 먹는다 뭐라 하잖아요.
아니 나는
근데 그거 제가 볼 때는 진짜 맛있게 먹는 거예요. 진짜 구독자님들이 모르셔서 그렇지 네. 진짜 맛있게 먹는 거예요. 저는 그거 보고 먹고 싶어요. 가서.
박스, 아 저거 저거 엄청 많던데? 무거울, 무거울 것 같던데?
이거 좀만 받아주세요. 이거 조립 꽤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우선 이거 하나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 자기야?
이거 하고 해야죠.
아, 무거워. 아, 자꾸 그걸 하고 이걸 하라 그래.
아, 이게 체험이에요.
아,
일해보는 게. 진짜 무겁죠?
와.
한 번만이라도 그거를 해봐 보세요.
아니, 근데 진짜 무게가 이 정도가 돼요, 원래? 와.
네.
그럼요.
너무 무거운데? 이거 뭐야, 안에 들은 거? 아, 밑에 머리 좀
자기야, 나의 그거를 알겠지. 나 왜 이렇게 힘들어하는지.
아, 채였어?
네.
미쳤네, 이거 무게.
그쵸?
와.
저가 그렇다고요, 지금.
이거 너무 좀 과장된 거 아니야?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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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 맞아요.
이 정도 무게나 된다고요? 이렇게 누워.
그 일어날 수가 없어. 내가 그래서 맨날 이렇게 해달라 그러는 거야.
아, 와, 장난 아니다, 진짜. 그건 뭐야?
이게 이제 열이 뻗치는 거야.
아, 그거까지 왜 붙여? 지금, 아, 지금도 뭐, 지금도 열이 뻗치는데 열 뻗치는 걸 왜 붙여?
일 번부터 천천히 해볼게. 아, 너무 웃기다.
찍지 말아라.
아빠 되는 게 쉽지 않아요.
짧은 게 이잖아. 이게 하이 레벨 있고 로우 레벨이 있는데, 자기야? 하이로 해야 되잖아.
Hi hi 위에다가.
위에다 해야 되네.
응.
오.
오.
맞아? 응. 맞아요? 아, 더워.
<laughs> 어때?
열이 뻗친다. 아, 아 힘들어.
인어공주야? 내가 왜 옆으로 눕는지 알겠어?
아, 이렇게 있으면 안 되겠네. 너무 위에서 누르는 게 있네.
그래, 그래서 숨이 안 쉬어진다니까?
그래서 이거 이렇게 옆으로 있어야지 조금 옆에서 받쳐주네.
맞아, 맞아. 힘드세요?
아, 내 허리 아작나겠는데?
남편, 저의 고충을 알겠어요?
어, 조금 알겠어. 뭐, 벗어도 되지?
안 돼, 안 돼!
아니, 나 진짜 티 한 번만 만져.
그, 참아. 어쩔 수 없지.
티가 다, 다 젖었어.
빨면 되지.
오.
됐다.
됐다.
<laughs> 안 돼!
잠깐 휴식.
그냥 하고선 앉아 있어야죠.
아, 매트가 진짜 다 젖었어.
힘드시죠, 우리 어머니?
잠깐 휴식.
어머니, 휴식은 없어요. 이렇게 앉아있는 게 휴식이에요.
아니, 너무 더워서 그래.
이제 빨리 유모차 갖고 오세요.
아니, 그만해 오늘은.
아, 유모차까지만 해줘요, 제발.
유모차 어떤 거더라?
유모차가?
아, 저 못하겠어요. 아, 진심 못하겠어 이거.
네.
너무 힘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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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충성! 할 수 있겠어?
아, 그래.
유모차는 누가 만든 걸? 왜 이리 힘들게 조립하게 만들었을까? 이리도 해보고 저리도 해봐도 원점인데 아빠들 편하게 좀 만들어주지.
들어가는 데가 어떤 건가?
다 달라붙어서 만드는데도 답이 안 나오는데 이거 참 육아 쉽지 않네. 유모차로 시작해. 앞으로 얼마나 힘들지. 이거라도 제대로 만들어 봤으면. 내 오늘 기쁘고 따랑이 엄마 앞에서 유모차 만들고 만나.
아우.
진짜 웃기다.
아, 그렇게 끼고 돌리면 되는 거야? 됐다. 됐어. 됐어. 오늘은 여기까지. 도저히 더는 못하겠다.
육아원해요 끝.
퇴근하시죠. 저도 육아원해요 찍었으니까 갔다 올게. 장수원해요 하고 올게. 아, 바쁘다 바빠.
장수 원해요 때문에 할 말이 없네.
바쁘다 바빠. 하루에 컨텐츠를 몇 개 찍는 거니? 아.
장수 원해요보다 육아 원해요를 더 많이 해주세요.
네, 그럴 것 같아요. 당분간 당분간 더 많이 하지 않을까요?
<laughs> 네.
우량아 거의 삼 점 구 킬로그램.
음.